네, 이번 시간은 어, 네.
우리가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이제 엠팍을 읽다가
음. 각 팀의 긍정, 부정 요소에 대해서 올리셨는데, 아,
아, 요거는 야, 진짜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하셨는데 저도 요거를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야, 야, 그러면 좋네요.
이렇게. 네.
요거, 그러면 장스나는 요거를 가지고 다음 주에 하시고 저는 여기 올라온 걸 가지고 <laughs> 단로세스님, 로세 맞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laughs> 어, 야! 이거. 예. 롯데 팬이시죠? 예.
예.
그분의 그 문구를 따와서 뭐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도 좀 드리고 하면서 다섯 개 팀, 다섯 개 팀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오늘은 그래서 육 위부터 십이 팀, 예, 지난 시즌 기준으로 해서 어, 객관적인 전력이 아니라 주관적인 전력, <laughs> 주관적인 각 팀의 긍정 부정 요소, 그러니까 이 전력, 전력을 저희가 이제 분석해 볼 텐데, 네, 자 먼저 그러면 이번 시간은 이제 키움 어, 십이, 지난 시즌 십 위였던 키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지. 예.
긍정 요소로 이걸 얘기하셨어요. 인건비 절약과 해외 진출로 구단 수입이 증가되는 중, 내년도 수입 증가 예정.
맞아요. 인건비 절약이랑 결국 이정후 선수가 나가면서 이제 십억 이상의 어떤 금액을 좀 아끼게 됐고, 이정후 선수가 또 포스팅 금액으로 이백억 넘게 또 이제 받아들였잖아요.
네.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제 김혜성 선수가 이제, 어, 진출을 이제 선언하다 보니까 연봉이 육억 오천인가 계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팔 년차 뭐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럼 김혜성 연봉이 또 빠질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기성, 김혜성 선수의 또 그 이적료가 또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또 돈이 들어오고.
예.
두 번째 긍정적인 요소를 뭐라고 쓰셨냐면 이래나 저래나 젊은 야수들은 계속 잘 자라는 중. 아, 긍정 요소.
뭐 김휘집 선수라든가 뭐 여러 선수들이 지금 잘 크고 있는데, 특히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김휘집 선수 그리고 이제 LG 트윈스에서 이제 데리고 온 이주영 선수, 예, 요 두 선수가 아마 이제 주축 선수로 이제 성장할 가능성이 이제 높아졌죠.
크고 있다. 네. 아, 저는 이걸 보고 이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이래나 저래나 젊은 선수들이 계속 못 자라면 이제는 이제 키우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잘 자랄 가능성이 있죠.
예. 음.
그래도 키움은 젊은 선수들을 잘 키워내는 팀 중에 하나니까.
네네.
예, 왜냐면 그런 가능성들을 보여줬고, 이정후 선수도 신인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김혜성 선수도 신인 시절이 있었고, 송성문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런 선수들도 잘 커졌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키움 팬들은 어, 어떤 그 키움 히어로즈가 젊은 선수들을 키우는 그 매뉴얼 이런 것들이 잘, 어, 존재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또 보여줬고, 그러니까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네. 음. 네. 예. 이 두 가지 긍정 요소에 대해서 장스나도 동의하시죠?
저 동의합니다. 네, 충분히 동의합니다.
어, 또 추가적으로 혹시 그 긍정적인 요소가 있습니까?
사실 긍정적인 요소는 최주환 선수 영입한 거?
아.
네, 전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긍정적인 요소는 최주환 선수에 대한 영입.
네. 네, 왜냐면 이십 홈런이 가능한 선수니까. 그러니까 고척돔을 쓰면서 이십 홈런을 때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장타력이 다시 회복을 했거든요.
아하. 음.
근데 또 이 차 드래프트로 최주환 선수를 데리고 왔잖아요.
음. 네.
근데 아마 일 루로 쓸 가능성이 이제 높아졌죠. 일 루나 지명타자, 이 루는 이제 김혜성이 지키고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게 되면 이정후 선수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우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정도는 될 것이다. 뭐 요 정도의 평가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게 긍정 요소다.
네.
부정 요소는 첫 번째, 이분은 이렇게 쓰셨어요. 어, 주관적인 겁니다. 이정후, 이지영, 안호진이 없음. 몇 년간은 탱킹해야 할 듯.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키움 히어로즈가 갖고 있는 최대 약점이라고 봐야겠죠. 올 시즌 전망 가운데.
아, 다 빠졌어 진짜.
예, 왜냐하면 다 빠진 정도가 아니라 이게 투타 핵심이 빠졌습니다.
에.
안호진 선수는 공익 입대를 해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후반기인데 이천이십칠 년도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토미 수술을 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정후 선수도 또 메이저로 진출을 했고, 이정후 선수 또 그 뭐야 sign and trade로 또 이적을 했잖아요.
아하. 이적했고.
예.
아, 참.
뭐 제가 봤을 때 주축 선수가 다 빠져나갔죠.
없어.
예.
그리고 부정 요소 두 번째로 이분은 내년에 김혜성까지 나갈 듯 기나긴 존버와 육성의 시간을 겪어야 할 듯.
맞아요.
아, 진짜 이렇게 되면 진짜 다 빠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부정 요소로 보는 중에 제가 준비했던 거는 야수 depth가 분명히 약하고요.
네. 장승아는요? 네.
그리고 선발진이 미완성입니다.
아.
예, 지금 외국인 두 투수 그리고 장재영 선수, 정찬헌 선수가 건강히 돌아온다고 한다면 오 선발도 없고 삼, 사, 오 번 국내 선발이 너무 약해요 지금.
음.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분명히 아킬레스건으로 지적이 될 것 같고, 이지영 선수가 이적이 되면서 이제 김동원 선수가 이제 주전 포수 쓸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백업 포수를 또 키워야 되거든요.
아.
백업 포수도 없단 말이에요, 키움이. 그러니까 이 부분도 또 마이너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음. 여러 가지로 정말 암울합니다.
아, 진짜 암울하긴 암울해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주전으로 이제 뭐 뛸 선수 보면 뭐 투수 제외하고 포수 김동원, 일 루수는 이제 뭐 최주환, 이원석이 볼 것이고, 이 루 김혜성, 뭐 유격수 김휘집, 삼 루 송성문, 그리고 좌익수는 뭐 이형종, 중견수는 뭐 이주형, 그 다음에 도슨, 뭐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야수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 선수를 받쳐줄 만한 선수들이 조금 약하다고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김동원 선수가 이제 이 년 차거든요.
음.
그러니까 작년에 뭐 신인으로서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사실 안방이 좀 든든해야지 뭔가 장기 레이스를 펼치는 데 있어서 주전 포수가 확실하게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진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것도 아킬레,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물음표라고 봐야겠죠.
부정 요소.
네, 이렇게 이제 진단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돈은 많이 벌되 아, 순위는 앞으로 좀 힘들겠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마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삼 년 정도는 좀 고전하지 않을까, 키움은.
음.
네.
아, 예. 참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저 홍원기 감독님 좀 스트레스 좀 많이 받겠네요. 몇 년 동안.
근데 또 감독이라는 자리가 또 그 있는 선수들로 또 최상의 결과를 또 만들어내는, 만들어내야 되는 자리니까요.
음. 아, 예.
네. 또 한번 믿어봐야죠, 뭐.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긍정 요소로 안치홍 영입, 그리고 하주석 복귀로 야수 depth 좋아짐, 야수 용병 갈아치움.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투타 모두 유망주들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선발 야수 육, 유망주 육성이 굉장히 긍정적임. 세 번째는 류현진이 온다면 이렇게.
일단 세 번째 거는 이제 됐고요.
네.
유망주, 이제 유망주라는 거는 이제 문동주는 이제 뭐 유망주에서 좀 벗어나야 될 것 같고, 뭐 김선현이라든가 황준서, 그다음에 뭐, 뭐 남지민 이런 선수들이 좀 어, 터지게 되면 좀 괜찮을 것 같고, 야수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뭐 문현빈이라든가 이도윤이라든가 뭐 최인호라든가 이진영 뭐 이런 선수들이 작년에 그래도 라인업에서 좋은 활약을 해줬어요.
음. 네. 네, 긍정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이제 한 시즌 치렀으니까 그래도 조금은 나을 것이고, 이건 분명히 긍정적인 요소죠.
음. 예.
그 안치홍 선수의 영입이 되면서 타선은 확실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작년에 폭망했던 외국인 타자 요나단 페라자로 이제 바꿨단 말이에요.
네.
이 부분은 분명히 긍정 요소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하주석 선수의 복귀도
하주석은 주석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건 좀 봐야 되겠다.
예. 이제 이도윤 선수한테 완전 밀렸거든요.
아. 여기 이제 이분은 긍정 요소로 보셨는데 좀 더 좀 지켜봐야 되겠다.
예. 네.
부정 요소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첫 번째, 어, 불펜 depth는 잘 갖춰놓고 마무리는 왜 이렇게 약한지. 아, 이 마무리 이야기 좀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두 번째, 육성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으나 타선이 여전히 강하진 않음. 세 번째, 문동주도 규정 이닝 못 채웠는데 국내 나머지 선발진이 너무 약해 보임. 네요.
그러니까 문동주 선수는 작년에 이제 관리를 한다고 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시즌 마지막에 좀 일찍 어, 시즌 오프를 했고, 그런 것 때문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문동주 선수는 어, 특별하게 관리를 하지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관리는 해주겠지만 뭐 시즌은 뭐 조기 마감하고 이런 건 어, 아닐 거예요.
네.
최원호 감독이.
음, 네.
그러니까 풀타임으로 뛴다고 봐야 될 것 같고, 류현진이 돌아왔으니까 뭐 선발은 뭐 네 명이 확실하니까 강팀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이제 부정 요소가 아닌 것 같고, 그 육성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타선이, 타선이 강하지 않은데 요나단 페레자하고 안치홍은 기대할 만한 타선입니다.
아, 네.
그리고 작년에 그 가능성을 보였던 야수들이 올해는 작년보다 뭐 더 잘하라는 법은 없지만 더 못하라는 법도 없거든요.
어.
근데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타선이 지금 뭐 채은성도 있고요. 뭐 노시환 선수도 있고 지금 뭐 부정 요소라고 얘기하셨는데 지금 타선, 타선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도?
그렇죠.
네.
타선도 나쁘지 않아요.
음.
예. 이게 보면 뭐 안치홍, 문현빈, 그 이도윤, 뭐 노시환, 그다음에 채은성, 김태연, 그다음에 어, 이진영, 요나단 페라자, 최인호, 뭐 문현빈을 뭐 내외에 갖다 가신다면 채은성, 그다음에 박상원하고 그리고 이제 최재훈 뭐 이렇게 있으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음. 음. 네. 네.
예.
요렇게 한화이글스의 긍정 요소, 부정 요소 얘기했습니다. 혹시 뭐 장순아가 더 추가할 게 있습니까?
음, 불펜 depth는 잘 갖춰놓고 마무리를 왜 약한 건지. 그러니까 불펜을 보면 장시환, 윤대경, 뭐 김범수, 주현상, LG에서 이적한 뭐 이상규라든가 뭐 이렇게 갈 것 같고요.
네. 음.
마무리 이제 박상원으로 가는데 글쎄 약간 불안 요소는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선발진에 비해서.
네.
왜냐면 류현진이 없을 때는 이게 선발진도 좀 약해 보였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김민우가 이제 살아나느냐, 이게 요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선발비에서. 아. 아, 그러네.
예, 그러니까 김민우가 좋아지게, 김민우는 구원으로 쓰긴 어렵거든요.
김민우. 네, 네.
그러니까 김민우가 선발로서 역할을 해주면 유, 저기 뭐야, 이태양이를 중간으로 쓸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장민재도 들어올 수, 로빙 교체 들어갈 수 있고.
예, 그렇죠. 이렇게 가게 되면 오히려 불펜진이 좀 좋아질 것 같은데, 그래서 키는 제가 봤을 때 김민우가 좀 되지 않을까?
아.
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그동안에 뭐, 하, 뭐 선발 테스트를 봤던 뭐 한승혁, 남지민, 한승주, 김기종 이런 선수들은 그래도 이, 선-, 이 선수들이 살아나는 것보다는 김민우 선수가 오히려 살아남는 게 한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김민우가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가면 이태양이 불펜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 음. 예. 음, 네.
분명히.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최원호 감독이 부리는 구상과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아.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오. 삼성 라이온즈 일단 긍정 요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들여 키운 젊은 야수진들이 자리를 잘 잡아주면서 세대 교체가 굉장히 잘 되는 듯. 두 번째는 원태인, 백정현 좋은 국내 선발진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불펜 보강 열심히 잘 해놓아서 필승조는 그래도 괜찮음. 요렇게 긍정 요소를 보셨네요.
예, 젊은 야수들이 확실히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뭐 이재현이라든가 뭐 김지찬이라든가, 그 다음에 작년에 혜성처럼 나타난 이 김성윤 선수도 있고, 예, 리드오프로도 자리 잡은 또 김현준 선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마 이 선수들이 이제는 이제 삼성 라이온즈를 이끌어갈 만한 이제 주축이 돼버렸죠.
아, 김성윤. 음. 굴비스. 네.
예, 요거는 이제, 예, 분명히 긍정 요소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원태인은 확실히 좋은데 백정현은 좀 들쑥날쑥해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왜냐면 백정현 선수가 자꾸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부상이 자꾸 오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오선발 최채흥 선수도 어, 군에서 복귀하고 좀 좋은 성적을 내기를 기대했는데 그렇게 안 좋았거든요.
작년엔 안 됐죠.
일 승인가밖에 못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사, 오 선발이 확실히 불안하게 불안해요.
예.
근데 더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이게 대체 선발들도 사실 별로 없어요. 삼성이. 이것도 사실 문제거든요.
음, 네.
예.
네.
그러니까 황동재 선수가 있는데 작년에 뭐 그렇게 뭐 엄청난 성적을 또 낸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 삼성이 이제 이종열 단장이 부임한 이후에 불펜을 엄청나게 지금 강화시켰거든요.
네, 네.
그거에 비해서는 선발이 확실히 좀 약해요. 사, 오 번이.
그리고 여기 필승조는 그래도 괜찮음. 요거는 좀 동의하십니까? 필승조.
아, 좋죠.
예.
아, 필승조 좋아요. 지금 불펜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금 뭐,
임창민, 양현, 최성훈, 이승현, 오승환, 김태훈, 이재희, 김대우, 최지광, 마무리 김재윤이에요.
어, 괜찮다.
네, 불펜 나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삼성은 뭐 일, 이, 삼 선발까지는 그냥 간다고 보지만 사, 오 선발들이 오 이닝 정도를 던질 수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자, 이제 부정 요소를 좀 보겠습니다.
왜냐면, 예.
오재일이 갑자기 너무 못해서 삼 루뿐만 아니라 일 루도 불안해짐. 두 번째는 믿었던 최채흥이 갑자기 너무 못해져서 오선발 자리 불안함. 세 번째는 용병 다 바뀜. 불펜 보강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약해 보임. 요게 부정 요소인데요. 어, 다 맞는 얘기 하셨네요.
그러니까 맞아요.
오재일 선수가 작년에 너무 못했거든요.
아, 참 슬럼프.
그러니까 이제 맥키논 선수를 이제 삼 루로 쓴다 이야기를 하면 이제 유지혁, 유지혁 선수가 이제 일 루로 오게 되고 막 이런 이렇게 포지션 변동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오재일 선수가 좀 다시 살아나는 게 중요한데 오재일 선수도 이제 삼십 대 후반입니다.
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다른 뭐 최형우 선수라든가 뭐 삼십 대 후반, 뭐 사십 대 넘어서 잘하는 선수도 있지만 오재일 선수가 살아나는 게 급선무라고 보고, 여기서 또 얘기했던 용병 다 바뀜, 외국 선수가 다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뷰캐넌 공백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있을 거죠.
왜냐하면 뷰캐넌은 확실히 검증된 카드고 새롭게 들어온 외국인 두 투수들은 검증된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불안 요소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 삼성은 지금 이 김태군 선수 트레이드 시키면서 강민호 백업이 사실 안 보여요.
오선발. 네. 아, 그러네요.
김재성 선수가 있는데 김재성 선수도 작년에 요 복사근 다치면서 어렵게 시작을 했거든요.
예.
요 포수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외야 이렇게 주전 라인업을 보면 김성윤, 김현준, 구자욱입니다.
네.
근데 이 뒤를 받쳐줄 만한 선수들이 그렇게 눈에 띄지는 선수가 없어요.
음, 빠졌을 때.
예.
아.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좀 키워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러니까 외야 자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진짜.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최채흥 선수가 이제 작년에 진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오선발로서 계속 불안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러 선수들 작년에 삼성이 아마 선발 투수로 등판한 선수가 가장 많을 겁니다. 열 개 팀 가운데.
음, 맞아요, 맞아요. 제일 많아요.
그만큼, 그만큼 불안한 선발진이 계속 이어졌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만회해야지 그동안 그 스토브리그에서 이종열 단장이 영입한 이 불펜 투수들이 빛이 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선발이 받쳐주지 못하는 불펜은 사실상 의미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사, 오 번 선발 쪽에서 조금 심기일전해야 될 것 같은 삼성 라이온즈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뭐 긍정 요소도 있습니다만 부정 요소가 좀 많이 드러난 삼성이네요.
네.
아, 롯데의 긍정 요소는 뭘 꼽았냐면 투수 두 명 재계약 맞습니다.
외국인 투수.
박세웅, 나균안의 국내 선발진과 이인복, 심재민 등 오선발 후보도 나쁘지 않은 편. 그리고 두 번째 필승조 괜찮음 이민석, 그리고 박진형 복귀로 뎁스 보강까지 완료. 세 번째는 김태형. 이렇게 <laughs> 긍정 요소를 보셨네요.
사실 긍정 요소 첫 번째가 김태형 감독의 부임이죠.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런데 지금, 어, 오키나와 연습 경기에서 지금 롯데 지바 마린즈에게 대패를 당하면서 화가 많이 나 있는 지금 김태형 감독인데, 긍정 요소는 확실히 있죠.
<laughs> 네. 근데 네.
왜냐하면 선발은 좋아요. 사 선발까지는.
음.
박세웅, 나균안까지는 좋은데 오 선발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인복, 심재민, 한현희도 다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예, 상황이라고 또 봐야 될 것 같고요.
한현희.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필승조 같은 경우는 구승민하고 김원중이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 예, 거기다가 또 김상수가 이제 단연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아, 괜찮죠. 네, 맞습니다.
요 세 선수에다가 이제 최준용 선수가 완벽하게 부활한다고 한다면 그래도 괜찮아요.
오, 괜찮네요. 어.
그런데 사실 롯데가 그동안에, 그동안이 아니라 최근 몇 년간 김진욱 선수가 좀 조금 잘해준 때가 있었는데 좌완 불펜이 부족했습니다.
자원이 부족해요. 맞아요.
근데 이제 진해수 선수 데려왔어요.
엔트리에도 자원이 뭐 한 명밖에 없고 막 그랬었어요.
네, 맞아요. 없을 때도 있었어요.
어, 없을 때 있었고.
그 진해수 선수 데리고 왔거든요.
아, 진해수.
임준섭 선수하고.
아하.
요 선수들이 이제 좌완 불펜으로 활약을 해주느냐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허. 예.
예.
자, 부정 요소로는 제일 잘 치는 선수가 팔십육 년생 전준우. 두 번째로 포수 빼곤 수비도 못하는데 잘 치지도 못하는 빈약한 야수진. 김민성을 데려왔으나 안치홍이 빠짐. 세 번째, 주전들 대부분 검증 안 된 유망주로 채워버리면서 소위 계산 안 나오는, 계산 나오는 선수들이 많이 없음. 필승조와 그 외 불펜진 차이 심함. 요거를 부정 요소로 보셨네요.
그렇죠. 근데 결국 그 제일 잘 치는 선수가 전준우, 이건 맞죠.
이건 맞죠?
작년에 뭐 팀 내에서 가장 좋았던 기록을 또 냈던 선수가 전준우거든요.
이건 팩트죠. 예.
아마 각종 기록 일 위를 팀 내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준우 선수.
예.
요거는 조금 아쉽죠.
음.
예, 왜냐하면 뭐 한동희라든가 뭐 노진혁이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이 좀 잘해줬어야 되는데, 유강남도 잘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약하다 보니까 전준우 선수 홀로 뭐 타수를 좀 지킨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이 좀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 젊은 선수들이 아니라 롯데는 키는 한동희예요. 근데 이제 유월달에 또 저기 군대를 간단 말이에요, 한동희가 여름에.
아, 맞다. 아.
<laughs> 그래서 아마 김민성 선수를 데려갔을 거예요. 제가 질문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타선에 좀 임팩트 있는 선수가 없네요. 이름이 탁 떠오르는.
근데 작년 시즌 롯데가 성적이 팀 타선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어요. 이 할 육 푼 오 리 오 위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잘 안 돌아간다?
예. 예, 예. 어.
근데 또 기록은 또 괜찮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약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뭐 전준우 말고 지금 뭐 주전으로 활약하는 선수들을 보면 일 루수 뭐 정훈, 나승엽, 이 루에는 이제 박승호, 오선진, 최항, 그리고 이학주, 노진혁, 뭐 김민성, 한동희, 레이예스, 그다음에 김민성, 윤동희 뭐 이렇게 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거든요. 뭐 황성빈 선수도 있고, 근데 안치홍 선수가 빠진 부분이 확실히 좀 약할 것 같고, 김민성은 내려왔으면 안치홍만큼의 활약상을 하기는 어렵거든요.
음. 네.
사실상 봤을 때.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뭐 믿을 만한 지금 부분은 그래도 이 선발진, 그리고 이제 김원중과 이제 구승민 에프에이거든요. 어, 올 시즌 앞두고 로이드 뭐 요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제일 중요한 부분은 과연 김태형 감독의 야구가 롯데에서 통할지가 사실 예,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네, 네. 외국인 타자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통할지. 아, 네. 기아의, 어, 긍정 요소. 나성범, 김도영 부상 회복으로 LG랑 타선 맞다이 가능할 듯.
이거 맞죠?
네, 두 번째, 망한 용병들 다 갈아치움. 양현종, 이의리, 윤영철 국내 선발진 좋고 필승조 상당히 좋음. 세 번째, 김종국 나감. 요거를 이렇게 기자의, 기아의 긍정 요소를 보셨네요.
예, 나성범, 김도영, 그러니까 김도영 선수는 개막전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예, 회복 속도 워낙 빨라가지고. 예, 그러면 LG 트윈스와 마찬가지로 정말 좋은 타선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건 맞죠.
네.
망한 용병들, 뭐 다 이제 뭐 외국인 투수들 다 바꿨잖아요.
음.
웰크로하고 이제 제임스 테일러 이제 바꿨는데, 그래서 뭐 저는 뭐 윌크로 같은 경우는 제가 기대된다고 분명히 말했고, 양현종은 사실 작년에 좀 부진했지만 그래도 괜찮고, 이의리 뭐 십 승했고, 윤영철도 뭐 선발로서 뭐 첫 해 잘 던져줬고, 그러니까 기아는 결국에 선발이에요, 선발.
기아는 선발.
예.
아.
왜냐면 선발이 작년에 사 점 삼팔로 리그 구 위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십삼 승으로 리그 오 위였거든요. 근데 구원은 또 삼 점 팔일이에요.
음.
리그 이 위였으니까 구원은 굉장히 확실히 좋아요.
음.
선발진이 이제 어떻게 얘기, 제 역할을 해주느냐. 근데 그 중심에는 이제 외국인 투수 두 선수가 이제 거의 폭망했거든요.
네.
사실 데리고 처음에 이제 같이 했던 이 선수를 바꿨는데도 별로 안 좋았으니까 외국인 두 투수의 역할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김종국 감독이 계약 해지가 된 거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이범호 감독 체제.
네.
부정 요소는 장스나가 좀 읽어주시죠.
양현종, 최형우 나이 문제도 리스크 아닌 리스크. 근데 이거는 리스크가 될 수 있는데, 근데 이 두 선수가 나이가 먹으면서 기량이 조금씩 하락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작년에 또 괜찮았어요.
네. 음.
예, 조금 힘에 부치는 모습도 있고, 최형우 선수 오히려 작년에 당한 부상이 조금 걱정인데,
부상만 당하기 전까지는 잘했었잖아요.
네, 뭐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예전에 최형우 선수 얘기할 때 아마 그 aging curve가 가장 늦게 올 만한 타자를 꼽으면 최형우 선수를 꼽았는데 뭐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리스크 아닌 리스크, 그러니까 문제가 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어, 예, 예. 아, 어,
예, 근데 이거는 뭐 충분히 나이가, 나이들이 있으니까 어, 걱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될 수가 있죠.
음,
예.
예. 이 외에도 혹시 장스나가 생각하는 긍정 요소, 부정 요소 있습니까?
예, 야수 백업이 좋긴 좋아요, 기아가. depth가 진짜 좋아요.
음, 맞아. 그 외야도 엄청나잖아요.
예, 엄청나요. 이창진도 있고, 뭐, 뭐 김석환, 뭐 사실 뭐 백업들이 변우혁, 뭐 황대인, 뭐 이런 선수들이니까, 예, 나쁘지도 않고 고종욱도 있고.
그래서 뭐 이우성 선수도 이- 내로, 내로 들어오고 뭐
예. 그래서 백업이 좋다는 이 부분은 확실히 장기 레이스를 펼치는데 기아는 긍정적인 요소다.
긍정 요소다.
예.
음. 부정 요소는
부정 요소는 대체 선발이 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요 선수들이 빠졌을 때 작년에 황동하고 김건국이 던져줬거든요.
아, 네네네.
그럼 다른 팀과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다른 팀들도 대체 선수가 좀 없긴 없지만 기아도 약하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
대체 선발이 야, 약해요.
아, 아, 선발이.
예. 그리고 이제 뭐 부상 선수 아까 뭐 말씀을 드렸지만 최형우, 김도영, 박찬호 선수도 골절이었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건강하게 복귀가 된 것 같고, 김태군 선수의 백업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예.
부정 요소네. 아,
왜냐면 선수들은 많아요. 김태군, 뭐 한승택, 뭐 한준수, 주효상 많은데 글쎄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 십 위부터 육 위 순위의 팀들의 긍정, 어, 그리고 부정 올해 시즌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예.
어, 다들 뭐 장단점이 있네요. 긍정, 부정 다 보니까.
아, 장단점이 있죠. 왜 없겠습니까? 야구라도 장단점이 있잖아요. 너도 장단점이 있고 나도 장단점이 있듯이 쟤도 장, 쟤도 단점이 좀 많아.
<laughs>
<laughs>
야구로 올라야 된다.